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52장 24절에서 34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52장 24절에서 34절까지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마지막 부분입니다. 오늘은 8월 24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8월 24일자 본문 예레미야 52장 24절에서 34절까지 교독합니다. 구약성경 1141쪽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사령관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 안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지휘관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왕의 내시 7명과 군인을 감독하는 군지휘관의 서기관 하나와 성 안에서 만난 평민 60명이야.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그들을 사로잡아 립나에 있는 바벨론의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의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국에서 떠났더라. 느부갓네살이 사로잡아간 백성은 이러하니라. 제7년에 유다인이 3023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사로잡아간 자가 830명이요 느부갓네살 왕이 제23년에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로잡아간 유다 사람이 745명이니 그 총수가 4600명이더라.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아간 37년 곧 바벨론의 에월므로닥이 쥐 원년 12째 달 25째 날에 그가 유다의 여호와의 기내 왕의 머리를 들어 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아멘. 오늘은 어떻게 해서 예레미야가 이제 마무리되고 결말을 맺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벨론 사령관 어제 이어서 이제 나오는 느부사라단이라는 자가 함락시키고 한 달 만에 와서 지도자를 붙잡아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끌고 갔고 왕은 신문 후 모두 처형하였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세 차례에 걸쳐서 약 4,600명 정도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고 숫자를 밝히고 있습니다.
근데 시드기야 직전 왕으로서 3개월, 왕이 된 지 3개월 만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여호야김의 아들이죠. 긴 에월므로닥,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아닌 다음 왕이죠. 에월므로닥이 바벨론 왕이 되자 석방이 되어서 상당한 대우를 받으며 여생을 보냈다라는 내용으로 예레미야가 끝납니다. 오늘 질문은 유다의 결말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오늘 질문입니다. 유다의 결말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먼저 24절에서 27절까지 말씀, 경고를 멸시하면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바벨론의 군사령관 느부사라단은 도망치는 유다왕 시드기야는 물론 여러 지도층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들이 누군지를 보여주고 있죠. 대제사장 스라야, 부제사장 스바냐, 그리고 성전 문지기. 문지기라 그러면 뭐 문 열고 하는 개념이 아니고 그것은 성전을 관리하는 고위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수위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성전 문지기 3명, 군 지휘관, 왕의 내시. 내시라고 말하면 우리는 이미 고정적인 이미지가 있는데 굉장히 왕의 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7명, 그리고 성에 있던 평민, 평민이라고 말하지만 그때까지 살아남은 걸로 봐서 상당히 지도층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모두 유다의 지도층들입니다. 여러 특권을 누리며 살던 자입니다. 그렇지만 하나같이 바벨론에게 항복하면 살 수 있고 망하는 것이 아니라 훗날을 도모할 수 있다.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호소하는 예레미야의 선지자를 철저하게 무시하고 나라를 팔아먹는 배신자와 매국노 취급을 하며 가두기도 하고 때리기도 하고 학대하기도 하고 예레미야를 그렇게 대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보다는 강대국 애굽을 의지했고 애굽을 끌어들여서 이 바벨론의 압박으로부터 위기로부터 넘기려는 인간적인 방법을 끝까지 고수했습니다. 전에도 그런 표현을 쓴 적이 있지만 바벨론에게 항복하라는 것은 표면적인 이유고 하나님의 뜻에 항복하라는 것이 하나님이 전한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그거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이 하신 말씀, 경고를 정면으로 멸시했죠. 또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이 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도록 압박을 했죠. 시드기야가 눈치를 봐서, 신하들의 눈치를 봐서 마음도 좀 있긴 있었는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주저하게 만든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죠. 오늘 그 결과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바벨론 입장에서 생각해보죠. 순순히 항복했더라면 이런 고생을 안 해도 되고 그럴 건데 끝까지 애굽 편에 붙어서 자기들을 적대하고 대적하는 것을 자기들도 왜 모르겠어요.
지금 탈레반이 아프간에서 미국과 부역자들을 색출해서 전부 다 처형하고 있다는 얘기가 들리는데 그게 바로 그런 거죠. 세상의 권력이라는 게 그런 것이죠. 그래서 느부사라단은 그 유다의 지도층들을 성을 함락하면서 다 사로잡았어요. 사로잡아서 립나에 있는 느부갓네살 왕, 거기다 진을 치고 있었나 보죠. 거기에 끌고 가서 여긴 안 나오는데 앞에랑 맞춰보면 시드기야 왕이 보는 앞에서 이들이 다 죽습니다. 왕자가 먼저 다 처형되고 그다음에 신하들을 처형했다고 하는, 고관들을 처형했다고 하는 바로 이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다 죽는 것이죠. 그 책임을 진 것이죠. 오늘 이 첫 번째로 이 주시는 교훈은 그거예요. 하나님의 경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한다는, 곧 하나님을 멸시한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됐을 때 그 결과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유다 지도층들의 처형을 통해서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고 또렷하게 보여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걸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하겠습니까? 우리도 남다를까요? 우리는 별다르겠습니까? 지금도 하나님은 좋은 위로의 말씀, 격려의 말씀도 하지만 또 경고의 말씀과 책망의 말씀도 합니다. 성경에는 이 두 가지가 다 담겨 있습니다. 지난 주일날 설교했지만 세상에서 나와라, 거기 바벨론에 머뭇거리고 있다면 다 죽는다라는 것은 일종의 우리를 향한 경고이기도 한 것이죠. 우상에 미혹되지 마라, 이단 사이비에 넘어가지 마라, 거기에 미혹되다가는 그 우상들과 함께 죽는다. 이것도 일종의 경고이기도 한 것이죠. 여기 미련 갖지 마라. 자연재해 수준이 아니다. 감당할 수 없는 것이다. 새로운 질서가 개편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보화를 쌓지 말라. 이것은 우리를 향한 경고이기도 하고 지혜를 주시는 충고이기도 하죠. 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그걸 정면으로 어긴다 라고 하면 어떤 결과가 초래되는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줄로 압니다. 두 번째 교훈은 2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백성들을 헤아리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뒤에 부분은 바룩이 썼다고 말씀드렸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시기 그리고 인원을 이제 정리해 두는 것이죠. 누가 몇 명이 갔는지를 알 필요가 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다른 성경, 이게 열왕기 하도 이 포로 부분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열왕기하 24장 14절에 보면은 인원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시기도 맞지 않는 거예요. 기록자가 달라서 그런데 의도가 달랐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이미 느부갓네살 원년은 주전 605년입니다. 그때 처음으로 포로로 끌려갔어요. 이때 다니엘과 세 친구도 포함된 것이죠.
바룩은 바벨론 왕 통치 7년, 그러니까 주전 597년입니다. 이때 3023명, 통치 18년, 이게 주전 586년입니다. 이게 넘어간 때인데 유다가 망한 때예요. 이게 832명. 망한 후 통치 23년, 581년입니다. 주전. 이때도 740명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뭔가 시기와 인원이 차이가 나요. 왜 차이가 날까? 열왕기를 보면요. 열왕기 하 보면은 전체 백성, 군인들이 10,000명이 넘어요. 그러니까 이게 갭이 차이가 나는 것이죠. 바룩은 성인 남자들만 계수한 것이 아닐까? 뭐 이런 추정을 해보는데 뭔가 석연치 않아요. 근데 바룩의 기록에 의하면은 우리는 보통 세 차례 포로로 끌려갔다라고 말하는데 바룩의 기록을 참고하면은 세 차례가 아니라 네 차례입니다. 네 차례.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무리를 지을 것이냐를 가지고 다시 구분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통상 1, 2, 3 세 번째 끌려간 걸로 아는데 그 뒤에도 끌려갔다라는 것이 오늘 보여지는 것이에요. 자, 왜 이렇게 숫자를 기록합니까? 그리고 왜 시기를 기록합니까? 아, 몇 명이 갔는지를 알아야지 돌아오죠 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비록 포로로 끌려갔지만 자신의 백성을 카운트, 헤아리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어떤 일을 할 때 카운트를 한다는 얘기 뭐죠? 관리한다는 얘기. 아무런 관심 없고 뭐 이렇게 관리하지 않으면은 몇 개 남았지? 몇 개 있지? 재고가 어떻지? 그리고 몇 개 넘어갔지? 몇 개 받았지? 이런 걸 하지 않습니다. 카운트, 헤아린다. 그리고 언제 들어왔지? 언제 나갔지? 이런 걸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백성들에 대해서 망한 것이 아니고 끝난 것이 아니고, 물론 경고의 의미도 있어요. 이렇게 철저하게 포로로 끌려가고 한다라는 것도 있지만 또 다른 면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망한 것이 아니고 끝낸 것이 아니고 이들을 다시 이 끌려갔던 백성들이 다시 회복되어 돌아오도록 하시겠다라는 의중과 의도가 복선으로 깔려 있다고 보는 것이죠. 우리는 자꾸 자신의 자존감이 낮고 그래서 여럿 중에 하나, 관심도 없는 그냥 묻어가는 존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카운트하고 계시고 집단으로 대하지 아니하시고 한 사람이 존귀하게 귀하게 다 다르게 여기시고 회복하시고 구원하시도록 마음속에 계획하시며 주도해 가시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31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소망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바룩은 예레미야서를 이제 총 마무리하면서 특이한 내용을 기록합니다. 이건 없어도 되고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되는 상황인데 기록할 때는 의도가 있겠죠. 시드기야 직전 왕으로 즉위 3개월 만에 바벨론에 의해서 말 안 듣는다고 여호야김이 그리고 여호야긴을 세워놨더니 이거는 애굽이 세운 왕이거든요. 여호야김이 애굽에게 망하고 죽고 여호야긴을 세워놨으니 자기가 세운 왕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호야긴을 3개월 만에 바벨론이 끌고 가고 시드기야를 이름 고쳐가지고 세운 게 시드기야 마지막 왕이거든요. 포로로 끌려간 이 사람의 운명은 어떻게 됐습니까? 궁금한 걸 수도 있잖아요. 그죠? 느부갓네살 통치 기간 37년. 와, 참 우리는 살인죄를 져도 종신형, 뭐 무기징역 아니면은 15년이면 참 크다고 하는데 광산이 변할 정도의 시기인데 37년에 옥에 갇혀 지냈어요. 이때 산 것만 해도 난 기적 같아요. 그죠? 37년 동안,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 통치 내내 감옥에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에월 무로닥이라는 새로운 왕이 즉위하자 유화 정책을 써요. 일종의 사면령 같은 것이죠. 여호야긴 왕을 옥에서 풀어줍니다. 뭐 예뻤겠어요? 바룩과 예레미야는 예레미야서에서 보면 굉장히 무대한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뭘 무대할 이유가 있겠어요? 그냥 풀려났다 이 정도를 좀 과장해서 표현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들 정도인데, 근데 아마 에월 무로닥이 왜 이렇게 쓸까라고 생각해 보면 선왕과 다르다, 느부갓네살 왕과는 내가 다르다, 아량이 넓은 왕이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자비와 사랑을 베푼다, 뭐 이런 것을 비춰서 통치 기반을 더 다지려는 의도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은 됩니다. 근데 오늘 예레미야 마지막에 보면 뭐라고 그랬죠? 여호야긴이 그냥 풀려난 정도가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 끌려온 여러 왕들이 많았겠죠. 보다 더 높은 자리에 앉혀서 왕과 함께 식사하도록 했다라는 걸 기록해요. 왕과 함께 식사한다는 건 굉장히 우월적 지위에 있고 대우해 준다는 얘기예요. 또 필요한 것을 날마다 공급해서 여생을 살도록 호의를 베풀었다. 이거는 왕족들만이 이런 혜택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호의를 받고 살았다 이 얘기죠. 왜 이런 내용을 적었을까? 대조하려는 거예요. 저는 이 의도예요. 그는 바벨론에 대항하지 않았어요. 항복, 물론 포로로 끌려갔지만 항복하고 끌려갔어요. 그런데 죽지 않고 살았어요. 누구를 대조시키려는 거죠? 시드기야를 대조시키는 거예요. 그는 끝까지 대들고 저항하고 하다가 결국 비참하게 끌려와서 어떻게 됐습니까? 두 눈을 뽑혀서 끌려온 셈이죠. 시드기야 얘기는 없어요. 그 뒤에 왕인데도 오히려 여호야긴 얘기만 있어요.
이렇게 살았다라는 걸 보여주는, 더 나아가 하나님은 유다가 망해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회복시켜서 존귀하게 살 것을 암시하는 말씀. 만약에 그걸로 끝났어요. 이걸로 끝, 엔드 이렇게 하면은 그냥 비참하게 살다 죽었더라, 뭐 이래야 되는 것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존귀함을 얻게 됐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이 깔고 있는 거예요, 복상을. 이들을 다시 회복시키셔서 존귀하게 하도록 하겠다라는 암시를 여기에 보여주고 있다고 저는 보는 것이죠. 아무튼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신다는 것을 여호야긴 왕의 마지막을 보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줄로 압니다. 저는 레마의 말씀 33절 말씀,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월 므로닥은 선왕 느부갓네살 왕보다 관대하게 대한 것은 틀림없지만 여전히 적국의 포로로 잡혀있는 신세죠. 왕은 아니죠. 다시 돌아온 것도 아니고 백성도 없고 통치도 없죠. 예레미야 마지막 부분에 이런 이야기를 기록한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유다 백성들에게 절망하지 말고 소망을 가지라라는 의미예요. 특히 제가 유심히 본 것은 하나님께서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라는 표현이에요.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리고 새 옷을 입고 왕과 함께 먹으며 날마다 필요한 것을 공급받는 존재로 바꿔주신다 라는 것을 이 여호야긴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보여줍니까? 우리가 원래 그런 존재였으나, 그렇게 적국의 포로로 끌려가고 사단의 종살이하며 살았던 존재였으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옥에서 나오게 하시고 해방시키시고 그 죄인의 복장으로 살아가던 것을 갈아입혀 주시고 의의 옷으로 갈아입혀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필요한 것을 공급함으로써 그렇게 존귀하게 대우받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바꿔주실 것이다 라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성도의 미래의 모습을 예표하고 보여주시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비록 지금은 세상과 사단의 통치가 공중권세 잡은 자에 있지만 주님 오셔서 이 모든 것들을 해방시키시고 우리의 복장을 갈아입히시고 우리의 필요를 하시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표현했는데 우리가 왕노릇 할 거라고 표현했는데 왕이신 예수님과 더불어 함께 먹고 마시고 그 잔치 가운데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절망 가운데 소망, 아주 실낱 같은 소망 한 줄기 바늘 같은 희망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저는 암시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오늘 질문으로 돌아가면 이 유다의 결말에서 알 수 있는 게 뭐냐? 이게 오늘 질문이었는데요. 첫 번째는 뭐죠? 신하들, 고위층들의 처형을 보면서 경고를, 하나님의 경고를 멸시하면 어떻게 된다? 경고대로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을 보여주고요. 두 번째는 이 몇 명이 언제 포로로 끌려갔다는 것을 통해서 뭘 알 수 있죠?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관리하고 헤아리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세 번째, 이 여호야긴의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순종하는 자들에게 소망을 주시며 회복을 약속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까지 장장 긴 세월, 작년에 이어서 올해까지 52장 길고 긴, 주일 설교는 로마서입니다. 이제 예레미야 이제 끝나고 다음 언제 또 돌아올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길고 긴 예레미야 묵상이 끝나고 내일 수요일 저녁부터는 로마서, 당분간 또 한 달여 정도 로마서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묵상을 통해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찬양집 692장, 찬양집 692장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집 692장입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주님 뜻 이루어지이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주의 큰 일을 선포합니다. 이곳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부르셨네. 주의 얼굴 구할 때 역사하소서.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 고쳐주소서. 주님 나라 임하시고 주 뜻 이루어지이다.
오늘 예레미야서 마무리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동시에 두 가지를 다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한 유다 고위층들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망하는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관리하고 계시며 다시 회복할 것을 암시하는 그 내용을 통해 우리에게 경고와 동시에 희망을 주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전반이 아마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경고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회복시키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주여, 우리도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주여 외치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주의 큰 이름 선포합니다. 이곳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부르셨네. 주의 얼굴 구할 때 역사하소서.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 고쳐주소서. 주님 나라 임하시고 주 뜻 이루어지이다. 하나님, 예레미야 묵상을 마치면서 많은 것을 깨닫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여러 차례 경고했음에도 무시한 결과가 비참한 죽음으로 끝나는 것을 깨닫습니다. 자신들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한 책임을 얼마나 무겁게 물으시는지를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을 끝까지 책임지시며 다시 회복하도록 관리하심을 깨닫습니다. 여호야긴처럼 우리가 입고 지내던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혀 주실 줄 믿습니다.
왕의 잔치에 초대받아 우리 왕 주님과 함께 식사하며 교제하며 또 날마다 쓸 것을 영원히 공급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절망 중에 소망을 갖게 하시고 비관 중에 낙관을 갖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천국 소망을 가지고 주님 오실 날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태풍 때문에 어려움 겪지 않도록 주님 보살펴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속히 안정이 돼서 모든 일상이 회복이 되고 하나님 예배하며 경배하며 교제하며 전도하며 모든 일들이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보살펴 주시옵소서. 이 백성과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어려움 가운데 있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세세하게 보살펴 주시고 믿음 잃어버리고 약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손에 모든 것 아뢰옵고 부탁하옵고 의뢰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충분히 기도하고 하루 시작하겠습니다.